총정리입니다. 오늘 다 끝났고요. 총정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방정식 판별식 딱딱딱 배웠죠? 오케이. 먼저 판별식 D라고 했습니다. 그때 계수가 왜 실수라고 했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지만 개념을 잡고 원리를 파악한다면 이해가 되는 겁니다. 총정리하면서 다시 되씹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랬을 때 우리가 근의 공식, 응? 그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짝수 공식이 있습니다. 근의 공식에 루트 속에 들어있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d가 될 것이고 짝수 공식에 루트 속에 들어있는 b'제곱 마이너스 ac가 4분의 d가 됩니다. 왜 4분의 d가 되는지 알려드렸죠. 그렇죠? b'제곱 마이너스 증명, 여기서 증명을 해드렸을 겁니다. 오케이. 그 다음 근의 판별을 하는데 얘가 자 이게 있어. 근데 이 d가 루트 속의 d란 말이야. 그러니까 d가 0보다 크면 루트 속이 양수기 때문에 실수가 돼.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될 것이고 d가 0이면 2의 분의 마이너스 b만 나와. 그러니까 중복된 근이 되는 거고 서로 같은 두 실근이 되는 것이고 d가 0보다 작으면 루트 안이 음수기 때문에 i가 나와. I가 존재하기 때문에 허근이야. 서로 다른 두 허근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이건 서로 같은 두 실근이건 실근되는 조건은 이 두 가지다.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여기까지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계수가 무슨 수였을 때만, 실수였을 때만 판별식 d가 적용된다. 허수였을 때는 반례 보여드렸죠. 판별식 d가 적용되지 않는 케이스가 있다. 그러니까 실수였을 때만 따진다. 그 다음 2차식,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래. 어떤 인수의 제곱꼴이 된대. 그치? 그러면 난 이것을 방정식으로 놓고 풀어. 그러면 이것이 중복된 근을 갖습니다. 중근을 가져요. 그러니까 판별식 d가 뭐 되면 된다? 0 되면 된다. 됐죠? 판별식 d가 0인 경우는 뭡니까? 2차 방정식이 중근 가질 때. 또 한 가지는 2차식이 완전 제곱식이 될 때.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판별식 d가 0인 경우. 그 다음에 우리가 판별식 d가 0인 경우를 이용해서 루트 안이 0인 경우를 이용해서 우리가 나중에 실력 그 뒤에 보면 우리가 그 뒤에 보면 실력업 연습 문제 107번 이 문제를 보면 이 d가 0인 경우에서 응용 문제가 또 있을 겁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그때 가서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선생님이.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될 때 이런 특이한 케이스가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응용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것이 기초니까 여기까지는 여러분이 알아두시라. 그리고 107번 선생님 해설을 듣기 전에 여러분이 한번 도전해 보시라. 알겠죠? 여기까지입니다. 자, 또 있네요. 키포인트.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 갖는다. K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 갖는다. 먼저 하면 K가는 항등식을 먼저 할까요? 중근을 먼저 할까요? 먼저 중근을 먼저 이용하고 그 다음에 K값에 대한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K 플러스 얘가 0 되는 거니까 얘가 제로, 얘가 제로. K가는 항등식. 그 다음에 2차식이 완전 제곱시키면 2차 방정식 0이 무슨 근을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 그래서 판별식 D가 0이다. 다시 한번 곱씹습니다. 키포인트입니다.